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영상은 해뜨는 곳의 천자가 서를 해지는 곳의 천자에게 보낸다로 시작하는 특이한 국서를 중국 수양제에게 보내 수양제를 크게 화나게 하였다는 일본의 쇼토쿠 태자는 고대 한국과 어떤 다양한 내용을 남기고 있는지를 알아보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대 일본의 쇼토쿠 태자는 6세기 후반에 일본에서 불교 수용과 정착에 많은 역할을 하였고, 당시 혈연 관계가 있는 강력한 도래계 세력이었던 소가씨와 연결된 많은 일들과 행적이 일본 역사서 일본서기와 중국 역사서 수서 등에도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고대 한국과 많은 인연을 갖고 있는 나라현 이카루카의 호류지와 오사카의 시텐노지 등의 많은 절을 지었고, 고구려 스님 혜자와 백제 스님 혜총을 스승으로 하였다는 기록과 백제 위덕왕의 아들 아좌태자가 그린 것으로 전해지는 쇼토쿠 태자의 초상화뿐만 아니라 고대 한국과 관련된 수많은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쇼토쿠 태자는 긴메이 천황이 아버지이고 어머니가 다른 형제 자매 사이인 요메이 천황과 아나호베노 하시히토 황후 사이에서 574년 태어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요메이 천황은 긴메이 천황과 소가노 이나메의 딸 기타시 히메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고, 어머니 아나호베노 하시히토 황후는 긴메이 천황과 소가노 이나메의 딸 오아네노 기미 사이에서 태어난 딸입니다. 그의 출생할 때의 이야기는 일본서기 스이코 천황기에 아나호베노 하시히토 황후가 마국간 앞을 지날 때 산기가 있어 애를 낳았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마야도, 마국간 황자라고도 불려집니다.
이것은 쇼토쿠 태자의 탄생을 성스러운 것으로 보이기 위해 그리스도교 성서에 있는 고대 이스라엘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난 예수 탄생 이야기를 참고하여 만든 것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쇼토쿠 태자의 사망과 연관하여 태자의 스승인 고구려 승려 혜자와 태자에 관한 이야기가 일본서기에 구체적으로 나오는데 당시 국가는 서로 다르지만 스승과 제자가 모두 성인이라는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때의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서기 스이코 천황 29년 621년에 상궁태자가 죽어 신하가 릉에 장사 지냈는데 고구려 승려 혜자가 상궁 황태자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크게 슬퍼하며 승려들을 모아 황태자를 위해 제회를 열면서 일본국에 성인이 있어 상궁태자라 한다. 나는 나라는 다르지만 혼자 사는 것이 무슨 이득이 있겠는가 하면서 내년 2월 5일에 반드시 죽어 상궁태자를 정토에서 만나 함께 중생을 교화할 것이다 라고 말하였다. 그리고 혜자는 기약한 날이 되어 죽었다. 두 나라 사람들은 상궁태자만 성인인 것이 아니라 혜자도 또한 성인이었다 라고 말하였다는 기록으로 고구려 승려 혜자는 쇼토쿠 태자와 함께 일본에서 추앙받는 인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고대 한국 그리고 중국과 연관된 쇼토쿠 태자의 여러 이야기를 알아보겠습니다. 552년에 백제에서 전래된 불교는 사원도 짓고 고구려, 백제의 승려들이 들어가서 불교 교리를 전파하고 숭불파인 소가씨의 후원으로 3인의 비구니가 백제로 유학하는 등 다양한 형태로 정착되는 듯 하였으나 미다스 천황 때 역병이 돌면서 많은 국민이 사망하자 배불파인 모노노베씨는 그 원인이 백제에서 들어온 불교 때문이라고 주장하여 불교 숭배를 금하게 되고 불전을 파괴하고 불상을 강에 버리는 등 불교가 쇠퇴하게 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비다스 천황과 뒤를 이은 요메이 천황이 짧은 재위 후 사망하면서 소가씨와 모노노베씨 사이에 권력투쟁이 격해집니다. 이때 쇼토쿠 태자도 혈연 관계가 있는 소가씨에 합류하여 모노노베씨를 멸망시킵니다. 그 이후 태자는 불교 융성에 앞장서면서 오사카의 시텐노지를, 그리고 소가씨는 나라 아스카의 아스카데라를 건립합니다. 스이코 천황 때의 태자는 20세의 젊은 나이로 섭정을 하며 불교 증흥에 힘쓰면서 국가 건설을 지향해 나갑니다. 그때 태자가 하사한 반가사유상 불상을 도래계 호족인 하타노 가와카스가 받아 현재 교토에 있는 고류지를 지어 모시게 됩니다. 그 불상이 일본 국보 1호이면서 서울 국립중앙박물관에 있는 미륵보살 반가사유상과 매우 흡사하여 고대 한국에서 보낸 것 또는 고대 한국에서 넘어간 불공이 제작한 것 등으로 많은 이야기가 있는 불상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역사서 수서에 특이한 기록이 남아있어 지금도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면서 그 내용에 대한 다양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스이코 천황 15년 607년에 태자는 중국 수양제에게 견수사를 파견하면서 해뜨는 곳의 천자가 서를 해지는 곳의 천자에게 보낸다로 시작하는 국서를 보내 수양제가 크게 화냈다는 내용이 수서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후 태자는 아스카에서 15km 이상 떨어진 이카루카에 궁을 짓고 이주하여 살면서 호류지를 중심으로 불교를 융성시킵니다. 그 이후의 태자에 대한 특별한 기록은 보이지 않습니다. 쇼토쿠 태자는 스이코 천황 29년 621년에 나라현의 호류지 가까이의 이카루카 궁에서 사망했으나 그의 묘는 지금 여러 천황들을 소개하고 있는 고대 한국인들이 많이 정착한 오사카의 가까운 아스카의 왕릉의 계곡에 있는 타이시조 에이후쿠지 경내에 있습니다.
쇼토쿠 태자는 후세에 일본 불교의 여러 종파에서도 일본의 작은 석가모니로서 존경을 받았고, 일본 불교에서 유명한 고보다이시와 니치렌 스님 등을 최초로 하는 각 종파의 개조들이 쇼토쿠 태자의 묘를 방문하여 수업을 하였다는 기록 등을 통해서 쇼토쿠 태자의 위대함은 생전보다 그 사후에 더 발휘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도 쇼토쿠 태자는 일본 내에서는 역사상 가장 존경하는 인물로 많은 사람에게 알려져 있으며, 지금 사용하는 일본 지폐 이전에는 여러 권종에도 초상화가 들어가 있어서 일본 국민들의 일상 속에서 친숙한 인물입니다. 특히 중세 이후에는 쇼토쿠 태자를 신앙의 대상으로 삼는 태자 신앙이 유행하고 많은 사람들이 태자의 묘가 있는 왕릉의 계곡의 에이후쿠지를 방문하는 것이 중요하게 여겨져 지금도 많은 참배객이 있다고 합니다. 묘소의 경내에 하나의 석비가 남아있는데 그곳에 태자가 생전에 써서 남겼다고 전해지는 문구로 묘에 장사 지낸 태자, 어머니 아나호베노 하시이토 황후, 부인 가시와데노 히라츠메 3명을 아미타 삼존으로 해서 이것을 참배하면 그들의 인도로 극락왕생을 하게 된다 라고 기록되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극락왕생을 바라는 많은 사람들이 참배하면서 태자 신앙이 점점 융성하게 된 계기가 되었다고도 합니다. 에이후쿠지 경내 북쪽의 높은 곳에 조형되어 있는 쇼토쿠 태자의 묘는 태자의 어머니 아나호베노 하시히토 황후가, 그리고 이카루카 궁에 있다가 사망한 쇼토쿠 태자가, 다음에 부인 가시와데노 히라츠메 3인이 한 곳에 장사 지내는 것으로부터 삼골일묘라고 불려지고 있는 곳으로 특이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석실은 현재는 들어갈 수가 없는데 메이지 시대 초까지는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어서 이 석실에 대한 상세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쇼토쿠 태자는 일본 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인물 중에 한 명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고대 한국과도 깊은 관계가 있는 인물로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으면서도 의혹도 많은 인물이어서 관련된 내용을 보다 깊이 살펴보면 더 많은 내용들을 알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일본 열도에 남아있는 고대 한국과 관련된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